예, 안녕하세요. 2025년 대비 감정평가사 2차 시험 감정평가 및 보상법규 설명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강정훈 감정평가사라고 합니다. 저는 18회 시험에 감정평가 및 보상법규 수석 합격을 하고요. 대학원에서 지금 이제 공부하면서 계속 지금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설명회 이렇게 뭐 동영상으로 보시는 분들 계시고 이렇게 현강으로 보시는 분들 계신데, 우리 그 문자를 주시면은요, 제가 수석 법규 서브 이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또 귀한 시간 내주셨으니까 선물을 드려야죠. 성명, 그 다음에 이메일 주소, 그 다음에 동차인지 또 2차만 하시는지 이렇게 하셔가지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왜 제가 이걸 보내드리냐면은 1차처럼 이 서브노트에 목매지 마시고 이 스터디 베타 답안 암기장 준비를 통해서 2차를 준비하자, 이런 시각에서 이렇게 서브노트를 먼저 선물로 드리니까 서브노트 뭐 작성하신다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자, 제가 이제 그 보상법규 선생으로서 해야 될 일은 세 가지라고 봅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을 그 보상법규 공부함에 있어서 출제 범위를 최소한도로 줄이고, 그 다음에 출제 빈도가 높은 것을 집중적으로 또 설명해 드리면서 출제 난이도가 높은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완벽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드리는 이런 세 가지 관점에서 범위를 줄여주는 게 선생의 1차 목표고요. 그 다음에 출제 빈도 높은 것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계속 강의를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출제 난이도 높은 거, 그러니까 난이도 낮은 것은 여러분들한테 아, 이거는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외우시면 되겠고, 난이도가 높은 거에 대해서 집중적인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 보상법규에서는요, 기본서 본교재가 두 개가 있고요, 부교재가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교재는 이제 제본 중에 있어서 그 제본이 나오면 여러분이 인터넷 서점이나 학원에서 구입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예년과 다르게 지금은 기본서와 부교재를 통해서 여러분이 불필요한 어떤 교재라든가 이런 거 볼 필요 없이 제 부교재하고 그 다음에 기본서 두 권만 보면은 공부를 완벽하게 소화해낼 수 있도록 이렇게 시스템을 구축을 했습니다. 특히 여러분이 서브노트 같은 경우는 이제 1차처럼 이렇게 중요한 포인트만 이제 들어가 있는데, 저희 부교재에서는 이 문장의 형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2차 논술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문장 학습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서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보상법규 기본서 두 가지와 부교재 요것만 여러분이 공부를 하셔도 충분히 고득점 하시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보상법규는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행정법 공부와 그 다음에 보상법규 3법 공부를 하게 되겠는데요. 우리가 흔히 이것을 행정법, 뭐 개별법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간평행정법 우리가 공부하는 이유는 우리가 보상법규 3법이 공법이기 때문에 공법의 법리를 공부해야 되는 측면에서 우리가 행정법을 공부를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3법에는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 일명 이거를 우리가 토지보상법이라고 하고요. 거기에는 이제 취득과 보상에 관련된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가격 공시에 관한 법률이 있고, 우리가 이걸 일명 부동산 공시법이라고 하는데요. 지가의 공시, 주택가격의 공시, 비주거용 공시, 이렇게 공시제도 내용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감정평가사법에는 감정평가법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감정평가 및 감정평가사에 관한 법률을 약칭한 것인데요. 자격제도와 그 다음에 징계에 관련된 이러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평행정법과 보상법규 3법, 우리가 흔히 이제 개별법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이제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서 따라고법이 아니라 체계적이고 조직적으로 여러분이 공부를 하셔야 효과적인 학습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 전체 그 보상법규 시험에 약 250여 가지 쟁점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출제가 흔히 잘 되면서 여러분이 집중적으로 공부해야 될 게 약 95가지가 있는데요. 그래서 기본 강의에서 총 우리가 250개 중에서 실제 우리가 무게중심은 95개에 중점되는 시험에 출제가 되는 그런 내용들을 집중적으로 법 이론과 규정, 판례 이런 것들을 학습을 해서 여러분이 이제 숙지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출제가 되는 95개의 이론과 법 이론, 규정, 판례 이런 것이 꼭 쓸 수 있는 정도, 그 다음에 네다섯 줄 정도 요약된 판례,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이 이 부교재를 통해서 또 제가 나누어드리는 자료를 통해서 정확하게 답안지에 기술할 수 있는 이러한 부분들을 학습을 하시면서 공부를 진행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2차는 키워드 학습이 아니라 문장 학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여러분들한테 서브노트를 그냥 선물로 드린 것은 서브노트를 만들려고 1차처럼 요약 정리에 그렇게 신경을 쓰시면 안 됩니다. 쟁점이 있고 그 쟁점을 법 이론과 규정과 판례로 끌고 나가야 되는 그런 여러분이 실력을 갖춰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단순 그냥 서브노트 암기식으로 공부를 하게 되면은 2차 논술시험에서 좋은 성적이 나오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하는 거는 우리가 1단계에서 행정법, 그 다음에 보상법규, 교재와 부교재를 통해서 250개 정도의 전체 쟁점을 공부를 하고요. 그 다음에 2단계에서 우리가 보상법규 기본 강의 나가면서 간평행정법은 사전식으로 찾아보는 거죠. 사전식으로 찾아보고 우리 95제 되는 스터디 암기장 그 단권을 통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뒤에도 요 스터디 암기장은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이 95제 정도 되는 이 스터디 암기장 이런 것들을 단권화해서 제 교재입니다. 자료로 해가지고 여러분이 베타 답안을 완성을 해서 그 베타 답안을 완벽하게 숙지해 나가는 과정을 거쳐서 시험에 합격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배양해 나가는 것입니다. 최근 기출 문제는요, 설명형으로 해서 100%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즉, 법 이론과 조문, 판례 이런 것들을 정확히 기술해야지 좋은 성적이 나오는데요. 특히 쓸 수 있는, 여러분이 답안지에 쓸 수 있는, 우리 답안지가 16면 22줄인데요. 쓸 수 있는 만큼의 법 이론 공부 이런 것들을 압축적으로 공부를 하고요. 그 다음에 쓸 수 있는 만큼의 조문이 굉장히 많은데 답안지에 어떤 것들을 반영해야 되는지, 우리가 학문을 하는 것이 아니라 수험 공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강의를 하면서 바로 여러분들한테 쓸 수 있는 만큼의 법 이론과 쓸 수 있는 만큼의 조문, 그 다음에 이제 판례 보면은요, 대법원 판례 보면 막 50줄, 100줄 이상 됩니다. 근데 그런 거를 다 외울 수가 없잖아요. 시험에서 득점이 될 수 있는 4줄에서 5줄 정도의 요약된 판례 정리 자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드려서 그것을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학습을 진행해 나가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 그 현강 우리가 현장에 와서 강의 들으시는 분들한테 제가 이벤트로 법규 수석하고 함께 만든 스터디 암기장 이것을 여러분들한테 현강 오시는 분들한테는 무료로 증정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아직 그 개정판이 나오질 않아서 나오는 대로 제가 드릴 예정이고요. 동영상 들으시는 분들한테는 송구합니다. 자, 2차는 2차처럼 공부를 해야 된다. 즉 강정훈 기본 강의 들으시면서 이 스터디 암기장을 달달달 외우는 과정을 거치신다고 하면은 우리가 기본 강의 3달만 공부를 하시더라도 면과락을 충분히 하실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 기본 강의 95제 핵심적인 그 포인트, 그 다음에 그것을 앵무새 전략으로 저도 계속 반복적인 쟁점을 숙달시켜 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로서 우리가 스터디를 진행하는데 스터디 암기장을 통해서 여러분이 중요 포인트를, 쟁점들을 완벽하게 답안지에 기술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해 나가는 그 과정을 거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종전 우리 스터디라든지 제 강의를 통해서 우수한 성적으로 우리 수석 합격한 우리 먼저 합격한 선배분들이 많이 계시죠. 자, 그래서 스터디 암기장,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서 공부하고요. 이제 부교재를 하면서 공부를 하면서 제가 스터디 암기장을 우리 현강하시는 분들한테 드리면은 거기에 이제 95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있는 내용을 단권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암기장 형태로 단권을 해도 되고요. 기본서 형태로 단권을 해도 되고, 서브노트는 내용이 요약 정리되어 있어서 그걸로는 좀 부족하고요. 문장의 형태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있는 A급, B급, C급, D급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출제가 빈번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쟁점들을 우선적으로 공부하고 나머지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한 번씩 시험 전에 훑어보는 정도 수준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100점을 맞으려고 하면 과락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60점을 목표로 하면은 기본적으로 중요한 쟁점에 대해서 70% 이상 맞추면은 어떻게 돼요? 80점을 한 70% 정도 맞추면은 7, 8이 56점을 맞습니다. 나머지 불이타 나오는 한 20점 때문에 너무 거기다가 에너지를 쏟아버리면은 여러분이 과락을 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20점은 왁구만 잘 갖춰도 기본적으로다가 5점 정도 맞는다 하더라도 그러면 7, 8이 56점에다가 5점 맞으면 61점이잖아요. 그래서 60점 이상 고득점을 해야지 실무하고 이론화에서 삐끗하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좋은 성적으로 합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종국에는 여러분이 기본 강의 공부하고 그 다음에 종합문제 몸풀 공부하고 그 다음에 스터디를 하면서 법규 단권화 해가지고 최소입니다. 95제 쟁점들을 숙달을 하고요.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돼요? 출제 경향에 맞춰서 쟁점들을 정리를 해가지고 결국 그것을 답안지에다가 표현을 하는데 여러분 스스로가 답안 양식의 베타 답안을 만들어서 거기다가 보상법규 관련된 쟁점들을 담는 훈련을 앞으로 기본 강의 후에 진행되는 스터디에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 기본 강의 3개월 정도 공부해서도 면과락을 맞은 사례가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다른 거 제가 공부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본교재와 부교재 중심으로 해서 3개월 학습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앵무새 전략으로 제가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면 그거에 따라서 여러분이 반복 학습을 하시면 되겠고, 0기부터 지금 4기까지 스터디 법규 베타라고 그래서 우리가 일주일 전에 문제를 받아서 그 다음 주에 답안 형식으로다가 이렇게 제출하는 그런 우리 그 제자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이 작년에 한 57점에서 60점 이상 득점하신 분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앵무새 강의 방식과 그 다음에 수강생 분들이 최단기 합격할 수 있는 좋은 어떤 방법론을 말씀드리자면 저의 강의는 주요 쟁점들, 아까 말씀드렸지만 250개 쟁점 중에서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게 이제 95개고요. 95개 정도 쟁점이 되는데 그런 것들을 중요한 내용을 반복적으로 하고, 여러분이 일주일 동안 공부, 제가 이번에 강의했으면 일주일 전주에 공부한 거 다시 한번 복습해드리고 또 이번 주 진행 나가는 거 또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면서 앵무새 암기법이라 그래가지고 반복 학습하는 게 훈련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두 문자 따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앵무새 암기법 이런 것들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 그것을 베타 답안을 형태로 만들어 가지고 어떻게 돼요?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요, 2차 시험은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니라 훈련된 조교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공부를 한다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의 기술을 습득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행정법이랑 보상법규 공부하다 보시면은 제2 외국어 같은 느낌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극복을 하셔야지 여러분이 빠르게 합격을 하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 그 강의를 들을 때 이해를 목적으로 하는 것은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한 절반은 이해하시고 절반 모르겠다 그러면 암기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암기를 하면 결국은 스피드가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앵무새 반복 이해와 반복 암기를 하다 보면 결국은 다 외워져요. 그렇죠? 문장의 형태로 다 외우셔야 됩니다. 키워드 형태로 하는 것이 아니라 꼭 문장의 형태로 공부를 하셔야 2차 논술은 좋은 성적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실전 한석봉 훈련이라고 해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제가 기본 강의에서 주요한 쟁점들 쭉 설명을 드리면, 자, 부교조에서 약 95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내용을 스터디에 접목시키기 위해서 강정훈 스터디 암기장에 95제가 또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계속 반복적으로 문장 형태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서 답안 현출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여러분 스스로 베타 답안을 만들어 가지고 22줄 16면 답안지 이 베타 답안 만들어서 계속 반복 훈련을 해서 공부를 하시면은 빠른 속도로 합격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바로 요 교재가, 요거 이제 개정판이 나올 건데요. 교정판 나중에 현강 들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요 개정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95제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 정도 여러분들이 소화하고 업그레이드 하시면은 합격하는 데는 뭐 무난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동영상 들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멀리서 현강 들으신 분도 계시지만 이 수강생 토론방과 단톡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소통할 수 있게끔 시스템이 되어 있고요. 수강생방, 그 다음에 스터디방, 토론방이 있습니다. 수강생하고 단톡방 그 스터디방은 자료를 올리는 방이고요. 토론방은 잠자는 시간 빼고 24시간, 거의 20시간이죠. 4시간 잠자는 거 빼고 20시간 이상 계속 토론할 수 있는 단톡방이 있습니다. 여기 각 1000명씩, 1000여 명씩 한 3000명이 좀 들어가 있는데 여러분이 여기 들어가 오셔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한테 그 성명, 그 다음에 이메일 주소, 그 다음에 동차나 2차만 이걸 보내주시면은 제가 수강생 단톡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이버 블로그에서 매일 판례를 제가 올리고 드리고 있고, 그거를 여러분 단톡방에다가 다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매일 여러분 그 시험에 나오는 판례를 매일 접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답안지 작성한 거 어떻게 작성해가지고 어떻게 업그레이드 되는지 궁금하잖아요. 0기부터 4기에 이르기까지 강정훈 네이버 카페에 보면은 매주 베타 답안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주 일요일 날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 답안과 그 다음에 여기서 일주일 동안 연구한 우수한 성적을 내는 우리 제자들의 베타 답안을 함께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공부에 큰 도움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감정평가사 네이버 카페 질의응답 하시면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매일매일 해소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네이버 검색창에서 강정훈 검색해 주시면 큰 힘이 되겠고요. 앵무새 전략과 또 스터디 암기장, 최단기 합격 전략으로 해서 여러분과 지금 4월부터 내년도 시험 볼 때까지 아름다운 동행지기로 최선을 다해서 저도 열심히 강의하고 여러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잘 지도해서 따라오시면은 그 시행착오를 가장 줄이면서 빠른 속도로 합격을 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하면서 오늘 설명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